Girl, I know I'm not much better than before, but I try to I play it back when it's over, the back when, back when it's over, back when it's over. I want it back when it's back, back, back
안녕 임자들, 임대입니다. 얼마 전에 또 구독자 애칭을 또 짓게 됐잖아요. 그 이후로 이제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불러보는 건데 정말 감회가 너무너무 새롭네요. 정말 찰떡 같은 이름을 지어주신 꼬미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천재인 줄 알았어요. 어떻게들 다들 이렇게 아이디어가 넘치시는지 진짜 대박이요. 아무튼 올해도 정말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우리 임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 중 하나인 지그재그 하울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봅시다. 짠! 제가 라룸에서 이런 스웨터 하나 장만했습니다. 너무 길지도 않고 귀엽게 딱 떨어지는 정도의 길이거든요. 이 케이블 느낌이 되게 클래식한 그랜마 스웨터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 재질로 하나 또 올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여기저기 뒤져보다가 이거 구매했는데 되게 만족스러워요. 약간 그 핏이 좀 가오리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것도 되게 괜찮고 안에 셔츠 같은 거 레이어드 해서 입기에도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이 밑단 시보리 이 부분이 기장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더 귀여운 느낌으로 핏이 딱 떨어져요. 확실하게 그랜마 스웨터 느낌 나려고 딱 클래식한 아이보리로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고민을 했었거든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런 스웨터들이 네크가 되게 이렇게 답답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얘도 물론 디자인상 네크가 이렇게 여유롭게 나온 건 아니지만 답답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실 막 디자인 제품들보다도 기본템이 더 많긴 하거든요. 제가 지그재그에서는 특히 더 그런 레이어드용 제품들, 뭐 매일매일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제품들을 더 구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제품 위주로 있는데 이번에 또 블렘토에서 또 대박 제품이 하나 나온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기모 느낌 소재에 이렇게 흐들흐들한 기본 round neck 티셔츠인데 이게 진짜 레이어드 여기저기에 다 괜찮아요. 일단 저는 이런 약간 핏되는 기본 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너무 달라붙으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그렇다고 너무 벙벙해도 안 돼. 세 번째는 네크가 너무 바트면 안 돼요. 넉넉하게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딱 모든 거에 부합을 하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다 했는데 역시나 진짜 네크가 이렇게 넉넉하게 파여있기 때문에 어떤 옷이든지 이너로 약간 내복처럼 입기에도 되게 괜찮고요. 왜냐면 소재감이 되게 따뜻해요. 그런 것도 괜찮고 그냥 브라 위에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입어줘도 되게 여리여리한 핏이 납니다. 퍼자켓처럼 이렇게 되게 두툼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을 때는 전체적인 실루엣이 부해 보이기 때문에 이너는 좀 슬림하게 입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받쳐 입기 좋은 팔 없는 sleeveless 어떤 무언가들이랑 같이 매치해서 입기에도 되게 좋아요. 강추입니다. 쟁여놓고 써야 되는 블렘토 아이템이 생겨버렸어요. 짠! 요건 약간 drapery한 top인데 요거는 베이비랩에서 구매했고요. 요런 drapery한 top을 긴팔로 된 걸 하나 사려고 했었는데 이게 딱 너무 착장 컷 자체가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핏도 괜찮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는 너무 작아요, 여러분. 이건 약간 실패템인데 진짜 마르시고 체구 작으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렇게 암홀도 그렇고 너무 좀 끼더라고요. 그리고 소매도 저한테는 살짝 짧다고 느꼈어요. 다른 후보군들을 또 구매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다시 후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팬츠만 네 개인데요. 일단 이 골든 팬츠. 제가 겨울에 추위를 정말 많이 타는 타입이어가지고 좀 겨울 소재 웜한 팬츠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여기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브라운인데 약간 오렌지빛 섞여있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되게 독특해 보였고, 그리고 또 블렘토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이 실루엣, 이 벌룬 핏. 제가 컬러 매치하는 거를 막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도 요거는 부담스럽지 않게 뭔가 데일리한 느낌으로 잘 손이 가더라고요. 맨투맨 후디, 뭐 방금 보여드렸던 요 티셔츠 이런 거에도 그냥 다 잘 어울려요. 미디움 사이즈 했고요. 기장이 굉장히 깁니다. 워낙 여기 팬츠들이 다 좀 bulky하고 사이즈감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핏을 좋아하지 않으시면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저는 너무너무 만족했던 바지. 그리고 또 겨울 바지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좀 따뜻한 바지 찾다가 구매한 건데 이건 릿킴 제품이고요. 파라슈트 팬츠인데 이게 겨울 소재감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안감이 기모 처리가 다 돼 있어가지고 약간 스키복 느낌? 그래서 이게 블랙이랑 그 되게 멀멀한 회색빛 색깔이 있는데 당연히 저는 그 그레이 컬러를 샀다고 생각했는데 블랙이 온 거예요. 보니까 제가 블랙을 주문을 했더라고요. 제가 뭔가 그때 블랙이 아무래도 좀 더 잘 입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랬나 봐요. 무릎 쪽에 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파라슈트 느낌이고 밑단에 조일 수 있는 drawstring이 있습니다. 근데 얘가 좀 이상한 게 얘를 많이 조이면 이게 이렇게 나풀거려요. 근데 이게 그 나풀거리는 느낌이 그렇게 막 예쁘진 않아가지고 풀고 다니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암튼 되게 예쁘고 뭐 보온성 좋은 휘뚤마뚤 바지 찾다가 산 거라서 저는 되게 따뜻하길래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베이비랩 니트 쇼츠인데요. 제가 니트 쇼츠를 제가 지난번 패션하울에서 이한조 제품 보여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우미우로부터 시작한 노팬츠 룩에 버금가는 어떤 니트 소재감의 쇼츠를 또 찾고 있었어요. 근데 다들 너무 좀 타이니해 보이고 내 골격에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사실 얘도 제 체구에 안 맞을 것 같아 보였는데 그냥 너무 예쁘길래 그냥 한번 사보자 하는 마음으로 샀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잘 늘어나고 진짜 예뻐요. 일단 촉감도 부드러워서 막 따가운 그런 느낌 아니라서 좋았고요. 저는 어차피 안에 스타킹 신고 이거를 입기 때문에 그렇게 또 야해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았던? 그리고 일단 뭐 Y존 부각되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없어가지고 너무 잘 샀다 싶은 제품입니다. 허리가 되게 타이트해 보이는데 얘가 그래도 늘어나고 너무 조이는 느낌 아니어서 편하더라고요. 니트 쇼츠 찾고 계셨던 분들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는 코프 제품이고요. 약간 슬림한 부츠컷 라인의 트레이닝 팬츠입니다. 정말 깨끗한 화이트 색상이고요. 얘도 기모예요. 되게 되게 두께감 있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좀 슬림하게 나온 편이라서 그렇게 하체가 이렇게 두꺼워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크롭한 아우터랑 매치하면 너무 예쁘겠다 싶었거든요. 와이투케이 느낌으로 입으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진짜 백색 느낌의 이런 와이투케이 실루엣 부츠컷 트레이닝 찾기가 어렵잖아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sweat 재질이라서 사실 뭐 때 타면 그냥 바로 빨아버리면 되니까 그런 것도 이제 너무 걱정 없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 라인이 너무 예뻐요. 요거에다가 어그 신고 숏한 패딩에다가 선글라스에 비니 쓰면은 완전 그 할리우드 스타일 와이투케이 재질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약간 액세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번에 스타킹이랑 양말 그리고 inner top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짠! 깔별로 세 개나 있는 요거는 뭐냐면요. 골반까지 가리는 기장의 sleeveless top입니다. 제가 요거를 가을쯤에 구매를 해서 입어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그냥 이런 평범한 sleeveless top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거를 화이트 컬러랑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샀었는데 정말 너무 잘 입어가지고 얼마나 입었으면 거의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블랙까지 추가로 해가지고 하나씩 더 샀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서 앞으로도 진짜 많이 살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약간 늘어나는 소재감이다 보니까 몸을 딱 감쌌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그 주름지는 느낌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든 간에 이너로 받쳐주기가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제가 또 나이가 들다 보니까 뼈가 시린 느낌에 더 고통을 받는 것 같고 이제 배에 바람 들어가는 제품을 입으려면 정말 마음을 먹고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이제 스타일도 살려주면서 보온성까지 같이 더해주니까 너무 좋아서 이건 안 살 이유가 없다. 가격도 얼마 안 해요. 당연히 이너니까 그렇긴 하지만 진짜 속는 셈 치고 한번 하나만 사보세요. 진짜 인생템 바로 됩니다. 진짜 그때 업대 타자마자 샀던 내 자신을 너무 칭찬하면서 정말 좋습니다. 이거 아마 지난번 패션하울에서 보고 구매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후기 좀 남겨주세요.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제가 베이비랩에서 양말을 또 샀어요. 제가 이것도 세 켤레를 샀는데 나머지는 다 뜯어서 이미 신고 세탁기에 들어가 있고 이것만 지금 살아있거든요. 거의 knee socks 수준으로 지금 긴데 요 좀 큰 골지 부분이 이렇게 그냥 주름지게 해가지고 발목으로 이렇게 신는 되게 클래식하게 신기 좋은 화이트 양말이거든요. 요즘 핀터레스트 보면은 이렇게 골 깊은 이런 양말을 주름지게 해가지고 비치는 검은 스타킹에다가 요거 이렇게 많이 신더라고요. 그래서 또 괜찮은 양말을 찾고 찾고 찾다가 구매를 해본 건데 얘는 저는 처음에 그냥 면 양말인 줄 알았는데 폴리우레탄이 섞여 있더라고요. 어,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몇 번 빨았을 때도 뭐 그렇게 변형이 막 오진 않았고요. 소재감 때문에 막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그냥 나쁘지 않게 신고 있어요. loose fit socks 찾고 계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보셔도 될 것 같은데 가격대가 그래도 좀 있습니다. 후기가 좋아서 제가 산 건데 아 소재가 좀 계속 아쉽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핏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제가 스타킹을 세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하나는 지금 너무 애석하게도 빨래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착샷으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레드 스타킹을 짠! 요거는 포르테나에서 구매했고요. 레드 스타킹 하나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요거 사봤는데 저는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의 레드를 생각했는데 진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완전 비비드한 컬러예요. 착용감이나 텐션감 이런 거 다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약간 톤 다운된 레드 느낌을 찾고 있긴 했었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하나 더 사지 않을까 싶긴 해요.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아 너무 형광 느낌인데 했는데 막상 또 신어보니까 그냥 예쁘긴 하더라고요. 얘는 좀 컬러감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하나만 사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배송비가 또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레이스 타이즈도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보면 거의 그냥 레이스 느낌이 안 들죠? 정말 쫀쫀해요. 올이 정말 안 나갈 것 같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이렇게 대놓고 보이는 것보다는 롱스커트 입었을 때 살짝 보이는 용도로 포인트 주는 제품으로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레이어드 겹겹이 왕창 했을 때 신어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아니면 롱부츠 같은 거 신고 스커트에 롱부츠를 신었는데 이제 스커트랑 롱부츠의 그 사이가 얼마 안 될 때 뭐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다리가 많이 보이지 않는데 이제 포인트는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거에 좋을 것 같고요. 패턴 자체는 너무 예쁜데 저는 지금 다시 사라고 하면은 블랙을 샀을 것 같긴 해요. 패턴 정말 예쁘고 포인트 되긴 하겠지만 저도 많이 신진 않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차콜색 스타킹을 샀는데 정말 만족스럽거든요. 촬영 때문에 급해가지고 직진 배송으로 시켰던 타이즈인데 데니아의 느낌? 그리고 컬러감, 기장 이런 게 모든 게 딱 만족스러웠던 스타일이어가지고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닐라 민트라는 곳에서 구매했고 가격도 구천팔백 원! 컬러는 총 여섯 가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차콜 구매했고 혹시 아직 차콜 컬러 스타킹 없으신데 나는 스커트를 잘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당장 차콜 스타킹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이게 진짜 활용도가 좋고 요거랑도 진짜 잘 어울려요. 마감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바지 안에 입을 용도로도 정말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스타킹에서 늘어났을 때 무릎 정도는 살짝 살이 비쳐 보여가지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지는 그런 정도를 딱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그래야 좀 더 다리가 얇아 보이는 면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모 스타킹만큼 완전 철통 방어 제품은 아니에요. 아무튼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본 겨울템에 방한 이런 느낌으로 보여드려봤는데요. 우리 임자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우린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
I want back when it's back, back, back when it's over the way touching my shoulder. I want back when it's over, the back, back when it's over.